자, 연세사랑병원. 우리가 벌써 지금 몇 달째 얘네들 그 반드시 바로 잡혀야 된다, 응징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또다시 시민단체들이 서초구 보건소에 가서 시위를 했습니다. 음? 자, 지금 이걸 보도하는데도 이렇게 작은 매체밖에 없어요. 문학 이십일, 뭐 문화저널 이십일, 아, 문학은 이십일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이런 매체들은 인터넷 매체로 좀 사실은 어, 나름대로의 전문 분야가 있는 그런 정도의 매체들인데, 문학비즈를 통해 가지고 어, 지금 나온 내 얘기를 보면 복지부가 서초구 보건소에게 지시까지 했습니다. 이거 수정하고 조사해라. 서초구 보건소가 안 하고 있어요. 재판 중이라서 못한다. 개기고 있어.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정권을 잡았어. 정권을 잡아서 그 장관들을 싹 다 바꿨어. 장관들을 바꿔서 이 문제를 어, 인지한 상태에서 일단 어떤 게 문제인지 조사를 해라라고 하는데 조사를 안 해. 개겨. 서초구는 씨, 내 국민의힘 땅이야 씨 이러면서 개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서초구 국회의원도 전부 국민의힘, 서초구 구청장도 국민의힘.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 맘대로 해 이 새끼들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동일한 사안에 김해시 보건소는 수사 의뢰를 하기도 하고 업무 정지를 하기도 했어요. 자, 김해시장이 누굽니까? 민주당이잖아. 그것도 개혁파 시장이잖아. 정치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는 거예요. 정치가. 그래서 기득권들이 군데군데에 첩자와 밀정들을 집어넣어놓고 이 짓을 못하게 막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서초구는 완전히 어? 극우들의 아성. 그 극우들의 아성에서 극우와 손잡고 사람들을 마치 그냥 개돼지처럼 말도 안 되는 공장 수술을 하고 있는데, 윤석열은 오히려 그거를 토파 올려서 아주 훌륭한 병원이다. 아주 이 기술들이 세계적인 기술이다. 그러면서 오히려 지원을 하게끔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연세사랑병원 대리수술하고 있는 서초구 보건소는 직무방기를 한다고 다시 한번 서초구 보건소를 시민단체에서 고발하겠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고발하면 뭐하냐? 비판이 없어져. 언론사에서 비판이 없어져. 대리수술 최다병원, 언론은 왜 홍보 창구가 됐느냐? 국감에 오르던 병원이 몇 달 만에 신기술 의료 성지로 탈바꿈했다. 이거 현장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지금 현재 여러분께 쳤죠?
치면 제일 먼저 연세사랑병원 홈페이지, 홈페이지 나옵니다. 이것만 보면 보건복지부 지정 관절 전문병원이야. 이천이십육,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게 이천이십사 년 아예 윤석열 집권 시에 보건복지부에서 관절로는 최고다라고 하면서 딱 추천을 해서 지원을 해줬잖아요. 이래서 여기에 그걸 달고 광고를 하고 있고 파워링크 광고도 하고 있고 그러면서 문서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연세사랑병원 홈페이지가 제일 먼저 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스포츠 경향서부터 연세사랑병원 인공관절 수술 성공 열쇠는 정확도와 디자인, 더 퍼스트, 뉴시스, 글로벌 선진의료 교류, 연세사랑병원 해외 병원과 맞선, 음? 이데일리, 이로운넷, 시선뉴스 전부 이 앞페이지에 들어가는 그 기사 전부가 다 뭐다? 연세사랑병원 홍보 기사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뉴스 더보기를 누르기 전에는 이 연세사랑병원에 대한 비판 뉴스가 올라오질 않아요. 이 밑에 있는 영상도 보십시오. 연세사랑병원의 영, 영상들입니다. 이것만 봐도 전부 문제없는 것 같죠? 자, 그럼 클릭을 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보실까요? 클릭. 여기서부터 파이낸스 투데이의 비판, 또 뭐 문학뉴스, 그 다음에 문화저널 이십일, 이런 데의 비판 기사가 비로소 나옵니다. 그러니까 더보기를 누르기 전에는 연세사랑병원은 천사고 최고의 관절병원인 거예요. 동영상도 보세요. 동영상이 전부 연세사랑병원에서 직접 만든 병원으로 쭉 찾았지만 뒤에 가면 조금씩 이 비판 기사들이 나옵니다. 그 완전히 포털을 장악하고 있는 이 상황, 포털을 장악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연세사랑병원 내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있으며 동시에 어, 광고비로 이 언론사를 길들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언론이 키운 대리수술 무법지대가 만들어졌다. 최재형 기자가 고발하고 있어요. 김성수 티비에서 인터뷰했던 바로 그 기자가 새로 쓴 기사입니다. 역설적이게도 병원은 규모를 점차 키우고 있다. 웃기지 않습니까? 대리수술 의혹으로 국정감사장 도마 위에 올랐던 병원, 지난해까지만 해도 복수의 언론이 국내 최다 대리수술 혐의 병원이라고 집중 보도를 했는데 지난해까지만 해도 몇 달 뒤인 지금 보니까 같은 언론들이 병원의 신의료기술을 찬양하거나 공익사업을 알리는 홍보 창구로 돌변했더라. 의료법상 금지된 용어까지 동원한다. 병원은 규모를 더 키우고 있다.
이 보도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보도 중에서 가장 주목받을 만한 보도예요. 어, 굉장히 꼼꼼하게 또 취재를 추가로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보도를 소개해드리면, 지금 이 기사를 보면 어? 문화저널 이십일이 분석을 해봤더니 병원 홍보기사 및 기자, 기사 게재 수가 이렇게 아주 난리예요. 그 중에서 조금 더 영향력이 있다라고 싶은 것들, 그런 데들은 어, 돈이 비싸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적어. 근데 작은 매체들의 백, 백 개 이상의 기사를 쓰는 매체들을 보면은 다 열악한 인터넷 매체들인데 거기가 아주 광고로 호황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자, 복수의 언론들이 연세사랑병원의 에스브이에프 기술을 두고 줄기세포, 연골재생 등의 단어를 사용해서 병원을 홍보하고 있다. 이런 말 쓰면 안 돼요. 정부에서 절대로 쓰지 못하겠어요. 에이브이에프 기술을 폄하하는 분들, 폄하하는 전문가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자기 지방 빼가지고 지방을 관절에 집어넣는 건데 무슨 줄기세포냐 이런 얘기도 해요. 너무 둘의 평가가 달라서 너무 정신이 없죠. 혼란스럽죠. 그러니 그만큼 복지부에서도 그렇고 언론들도 그렇고 다루는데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될 그런 내용이 바로 이 에스브이에프 기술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십 년간 포털에 게재된 기사를 분석해 봤더니 기사 수가 무려 오천사백여 건이었대요. 어마어마하죠. 공영방송 KBS도 대리수술 의혹을 전하는 뉴스 리포트를 방송한 날 연세사랑병원의 에스브이에프 기술을 신의료기술로 그냥 보도를 했어요. 문제를 제기하면서 그 다음 꼭지에는 에스에프 기술을 칭찬해주는 이런 일들이 어떻게 벌어질 수 있느냐. 그리고 비판하는 내용을 하면 명예훼손, 내용증명 이러면서 언론 급박, 겁박을 하고, 우호적인 병원은 광고비를 주고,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대리수술을 하는 병원들이 많아지고 있다. 이런 분석 보도입니다. 병원 하나를 징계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징계가 판례나 사례로 정착이 되면 그 이후에 대리수술은 우리가 하면 위험하구나라고 생각해서 안 하게 되는, 그래서 앞으로 그런 수술들이 다시 또 일어나지 않게 막는 효율적인 그런 어, 제재의 방법이 되는데 이걸 안 하니까 이걸 안 하니까 계속 국민들의 건강권이 위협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의료 전문 변호사가 뭐라 그럽니까? 어? 업체에서 제공한 내용만 가지고, 그러니까 보도자료만 갖고 베껴 쓴다 이런 얘기죠. 어? 표시광고법에서 규정하는 허위광고, 과장광고가 빈번하게 이루어진다 그러잖아요. 어? 아니, 김성수하고 뉴탐사를 그렇게 국민의 안전 생명권 지키기 위해서 고소고발한다고 하는 김모 씨, 어? 거기도 매체를 갖고 있잖아요. 열린 땡땡 매체라고. 그 매체에서는 왜 이런 연세사랑병원의 얘기는 싫지 않을까? 왜 그럴까요? 거기도 돈 주면 할 거예요. 너무 영향력이 없어서 돈을 안 주니까 그런 거 아닐까? 자, 의료 홍보 관계자도 홍보비가 많이 책정된 병원은 언론의 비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게 사실이다. 금지된 표현을 반복해서 사실을 오도하는 것은 병원과 언론의 실수가 아닌 의도다. 이렇게 홍보 관계자도 얘기를 하죠. 그럼 결국 정직과 신뢰를 지키며 병원을 운영하면 오히려 손해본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연세사랑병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입으로 이자들의 불법을 계속 인지시키고 그들이 가면을 쓰고 더 이상 국민들의 건강을 위험할 수, 위협할 수 없도록 우리가 얘기를 좀 해야 됩니다.